네, 여기는 저희 지인 할아버지 축사입니다. 예, 저희 저놈 큰 염소들을 저희 집에서 새끼 때 분양을 해 가셨는데, 이야, 근데 순놈이 대물입니다. 대물. 대물. 근데 이 저놈이 새끼 때는 별로 좀 안 좋게 나왔어요. 예, 그래갖고 이제 애미도 크고 애미 무각이오고 이제 저거를 저희 집에서 난 놈, 새끼 난 놈을 분양을 해드렸는데 할아버지께서 진짜 잘 키우셨어요. 예. 여기 미네랄 블록도 달아놓으셨고 이제 한창 출산철이니까 새끼도 있어요. 새끼. 예, 새끼 염소. 할아버지 돈 버셨어요. 할아버지가 양계도 하시면서 이제 하시는데, 예, 지금 저놈이 발정이 난 모양입니다. 예, 저희 집에서 가지고 간 애들 보여드리는 겁니다. 진짜 저거 대물인데 자식들도 좋아요. 예, 자식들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얘네들 자식도 여기 있고, 자식들 저애도 저희 집에서 분양 받아갔어요. 예, 쌍둥이 쌍둥이 나왔나봐요. 쌍둥이 쌍둥이. 예. 얘네들 이산 애들이에요. 이산 애들이라고 하시는데 진짜 좋죠. 예, 얘네 자식들 한번 보러 가시죠. 예, 아까 본 녀석들의 자식들입니다. 예, 순놈 3마리, 아들 3마리가 저희 집에서 가져간 애들이 낳은 자식입니다. 예, 할머니 할아버지가 좋으니까 할머니 조모 조부 개체가 좋아요, 얘네들은. 예, 그래가지고 얘네들도 이제 한 1년 가까이 됐다고 하시는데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저기 저 친구는 하얀 염소는 저희 염소가 저희 집에서 가져온 것이 아니고 다른 데서 데려오셨어요. 근데 오늘 새끼를 낳았는가 봐요. 쟤네 저 손주들, 저 염소들의 손주들입니다. 예, 진짜 좋죠. 저도 보러 왔다가, 예, 저는 이제 그냥 저희 염소들 잘 지내나 구경 왔다가 진짜 이렇게 좋은 구경하고 가네요. 잘 커주는 거 보니까 흐뭇해요. 근데 분양은 안 합니다. 예, 할아버지께서 이제 파실 때 되면 파실 거예요, 아마. 예, 감사합니다.